와. 얘랑
1분 남았어요.
아, 더워.
사놓고 안 쓰는 사람 많은데 다 쓰네.
진짜 잘 안 쓰게 되는데.
안 쓰게 돼.
이거는 소복고.
I was asked to leave steroids, and he deserved to hear every word of that because he was dead.
쿠팡에서 산 소복고. 진짜 맛있다. 계란말이를 먹어볼게요.
It was shocking. Which brings me.
I don't want to
No, no, my 7. Doors.
Okay. Melissa said you were going to organize all.
커피 먹어야지. 코코넛 컵케이크. 무슨 말일지 궁금하네요.
Selling drugs out of my trailer.
No, please, let me explain.
I don't want to hear it. Save it for the police.
지금 7시 10분 전인데 고양이들 밥 기다리고 있네요. 배가 슬슬 고파오네요. 저녁은 파게리를 먹을 생각입니다. 파게리랑 와인.
스파게티에 와인 한 잔 먹을게요. 맛있다. 저는 와인 맛을 모르기 때문에 이런 sparkling 와인 좋아하거든요. 음료수 같은 와인. 에?
You do for who? Why are you so good at this? So bad is like along with I have lovely quotes on my head.
Happen to know his real name or where he lived, do you?
No, there's not more that I can help you with.
No, that's great.
Anything else you want for Christmas?
Well, actually, I have been asking for a pony every year since I
Well, Merry Christmas. Hello, hello.
Okay. I was thinking that, someday maybe our
개 뻗었네. 여기서 자고 있었어? 안고는 저기 자고 왜 엄마랑 안 자고 여기서 자? 잘 자.
안고 여기 있어. 안고 왜 바닥에 있어? 응? 안고. 저는 지금 볼일 보고 들어왔어요. 지금 밖에는 비가 굉장히 많이 내리고 있고, 저는 편의점에서 집에 들어오는 길에 수제비를 사왔어요. 매운 수제비. 아, 뜨거! 아, 뜨거! 아.
그나마 유기적으로 하는 거는 좀 겹치기도 하고 하잖아요. 근데 그래요. 그러니까 수빈이 원성님도 지금 갖다 줄 거예요? 근데 난 김님이 제일 편하거든요.
귀여워. 얘 너무 귀여워. 턱 대고 있어. 귀여우니까. 응, 알았어. 지금 앙이 야옹거리니까 안고 방 안에 있는데 지금 반응했어. 왜? 이란다. 줘봐, 줘봐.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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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앙아, 흑기사 왔다. 흑돼지 이리 와. 흑돼지 이거 먹고 감자깡 먹어야지. 지금 비도 굉장히 많이 오고. 이 마이크 켜져 있나? 마이크 어디 갔노? 마이크야. 이런 날 완전 영화 한 편 보기 딱이다. 감자깡 먹으면서 너무 좋아. 너무 좋다고. 지금 굉장히 기분 좋아. 빠밤 빰빠바바바밤 빰빠바바바밤. 고양이들 내 이상하게 보고 있어. 빠바밤 빰빠바바바밤.
올라와. 잘했어. 잘했어. 니도 올라와. 올라와. Come on. Come on, 올라와.
볼 거 정했어요. 지금 사마귀. 오케이. 사마귀 콜. 커튼도 치고 올게요. 아니, 너네 둘이만 자고 있는데? 엄마도 같이 자자. 아니, 가지마. 가지마. 가지 마요.
엄마 갔다 올게. 친구가 14분에 도착을 한대요. 3분 남았습니다. 왔다, 왔다. 저희는 40분 기다리고 들어왔습니다. 땡초부추전 맛있겠다. 사람이 너무 많다. 라떼랑 소금빵 잘 먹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추석이고요. 전 이제 본집에 가려고 합니다. 해피 추석 하시고요. 나중에 봐요. 이거 들고 온다고 죽을 뻔했어요, 저. 아, 너무 더워. 습하고 덥고 비 오니까. 올라갑니다. 이거.
아, 이건 줘?
어? 아, 귀여워. 가을이 귀여워. 갈 거야. 인사하고 가세요. 안녕히 계세요. 와, 진짜 맛있겠다.
어제 복수하나.
아니, 드러내라고.
이 갓김치 지금이 맛있을 때다. 좀 있으면 맛없대.
맛있네.
진짜 맛있더라, 갓김치.
맛있는 데서 시켰대.
다섯.
5병인가?
아.
이러지 들고 와가지고.
어제 자갈치도 사람 엄청 많았다.
오징어 다 나가야
사람은 많을 수밖에 없는 게 외지인으로 있다가
아, 짠하자고.
짠해.
다
아, 밥그릇 짠.
원사
짠. 원샷.
어.
귀여워. 텀블러.
고모랑 짠해.
짠.
원사 원사.
밥 다 먹었습니다. 잠이 너무 온다.
들었다.
야, 어제 고모 큰 고모 그 뽀뽀하면 해줘야지. 이리 와.
아, 진짜? 그럼 나도 해야지.
뽀뽀.
나 해주세요.
고모 이리 와. 이리 와. 뽀뽀해줘.
우와!
아, 귀여워.
근데 왜 뽀뽀를
유나, 유나, 고마한테 왔어요. 안녕하세요. 가을이도 인사하세요. 유나 올라올래? 아이, 귀요미들. 아, 귀여워. 가을이.
배통통 이제 배통통 배통통통 배통통통.
너 올린다 봐봐. <laughs> 산소 가고 있습니다. 아, 힘들어.
이게
그냥 나는 그냥 뜯으려고.
날이 선선하니 너무 좋습니다.
가고 왔는데.
야! 물티슈로 갖고 왔나?
여기 있네.
물티슈로 엄마 잡고 해.
내 마지막
야! 저 지금 쭈꾸미 먹고 있어요.
아, 네.
소맥이랑.
네, 제가 가볼게요, 지금.
진짜 맛있어요. 제가 이제 TV 보면서 먹느라 촬영을 못할 것 같고요. 개맛있습니다. 먹을게요.